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자, 좀 자세히 볼까요? 어, 무슨 나무의 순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쉽지 않죠? 자, 이것이 바로 생강나무 순입니다. 제가 먼저 이 생강나무를 찍었는데 동영상으로 올렸는데, 지금 보는 거는 이제 꽃이 지고 나서 피는 생강나무 잎입니다. 그러니까 생강나무 순이죠. 자, 보시죠. 생강나무 순. 이게 생강나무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밑에 보면 생강나무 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 수 있죠. 이제 꽃이 지고 이제 순이 올라오는데 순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또 이게 너무 몸에 좋아서 제가 한 번 더 올립니다. 제가 뭐 대충 이제 인터넷 이런 거 뒤져봐 가지고 아는 내용이지만 살짝 보면 일단 이 생강나무 꽃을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차로 만들잖아요. 차로 만들면 노란 물이 나옵니다. 노랗게 찬물이 돼서 이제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파리, 이파리가 또 신기한 것이 차로도 되고 또 이게 봄 나물로도 된다는 겁니다. 요 순을 지금 따서 나물로 무쳐 먹으면 맛있다는 겁니다. 아, 제가 그것도 해보고 싶은데 제가 모든 나물을 김치로 만들고 나물로 만들고자 하는 게 목표다 보니까 물론 해보고 싶어요. 근데 아까워서 따기가 싫어. 이걸 계속 두고 보려고. 그 다음에 요 가지, 가지를 또 뭐 그 여러 번 얘기했지만 가지를 또 차로도 마시고 또 술에 담궈서 또 술로도 마실 수 있어요. 뭐 몸에 좋다는 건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요. 뭐 잔가지를 뭐 이렇게 차로 마시면 뭐 두통, 기침, 복통, 뭐 근육통, 관절염 이런 데 좋대요. 그리고 뭐 술로 만들어 먹으면 뭐 뼈도 튼튼해지고 뭐 하기가 너무 좋아. 그리고 얘는 또 이제 노란 꽃은 차를 우려내면 노란색이고 잎은 뭐 연녹색, 연초록 뭐 이런 색이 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줄기를 또 하면 줄기는 또 붉은색이 난다나 뭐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나 이게 오묘한 나무더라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 꽃을 찍어 올렸지만 처음에 제가 처음에 아마 동영상 시작한 건 생강나무였을 거예요. 오늘은 뭐다? 생강나무 순을 올리는 거예요. 자, 이게 내 나물로 된다는데 너무 흥분돼요. 그렇지만 사실 제가 요즘 뭐 민들레고 뭐 먹을 게 너무 많아 가지고 채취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보는 거죠. 보고 요 꽃이 이제 노랗게 피면, 노랗게 피면 그때 제가 또 한번 올릴 수 있습니다. 얘가 이제 꼭 펴서 노랗게 될 거예요. 생강나무. 그때 다시 한번 올리고 제가 산에 올 때마다 두고두고 보는 아름다운 나무로 기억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생강나무 순이었습니다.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